지금은 낙원테산도 돼 있고 너무 하늘을 보는데?
오!
우, 한번 보여줄래? 오. 맛있냐? 맛을 표현해봐.
계란 맛이 더 심한
계란 맛이 심한.
계란빵과 와플의 만남. 가끔씩 딸기로 느껴지는 상콤함. 딸기의 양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다.
은근히 크림 만들었네.
안에 뭐 많을 줄 알았는데.
낙원태산도에서 카츠산도랑 밀크티를 샀고 336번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에 보면
새우도 맛있었어.
새우. 오, 열어볼래? 보고 싶어. 와, 보여줘. 우와, 카츠산도.
저기에서 웰컴
Open it. 잠깐만. 둥둥둥 두구둥둥둥.
언니 핸드폰을 한 번만 찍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인스타 올릴래.
우와.
낙원 밀크티.
낙원 밀크티.
밀크티 따도 돼?
잠깐만. 따는 거 보여줘.
철로 잘 열리네.
우.
아, 홍차가 부족해.
그래? 홍차가 부족한 맛이야?
오, 잘 안 찍히네.
<gasps> 대박.
이것도 빵이랑 카츠랑 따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같이 먹을 수 있을까? 그냥 같이 올라오네. 돈가스 소스도 발라져 있어.
유후. 오, 잠깐만. 오, 대박. 완벽한 첩.
두툼해서 맛있어. 근데 사실 빵이 굳이 있었어야 하나라는 <laughs> 생각이 살짝 들고.
아, 그래? 빵은 비주얼용이다.
응.
요거. 소감은 두툼한 돈가스에 소스가 많고 거기에 빵이 있는 맛. 맛있는 살 부위는 바로 너가 먹은
기름 맛있네.
부분.
기름 들어간 부분이 고소함이 달라. 여기 한번 배워볼래?
먹어봐, 너가.
아니, 나 여기 한번 기름 먹었어. 조심해, 여기. 다쳐 먹었지.
기름의 부분.
다르지? 뭔가 향이 다르지 않아?
밀크티?
근데 잇더서울만 위해 오기보다는 근처에 볼 일이 있을 때 들리기 좋은 것 같아.
여기만을 위해서 오는 건 삐쭈! 그리고 이거는 그 투썸 밀크티 파우더에서 단맛이 좀 빠진 맛.
여기 가라앉은 걸 발견! 흔들어 보겠습니다. 과연 맛이 달라질 수 있을까? 자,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똑같습니다.
링커에서 300원짜리 종이봉투를 샀고 지금은
아이스 팩토리!
아이스팩토리 자판기에 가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맛은 이렇게.
맛은 요렇게 있고, 내가 10, 11, 12번은 맨 아래 버튼 눌러. 아, 이거 뭐 선택하면은 하고 카드 하면 돼.
뭐가 맛있을까?
뭐 먹을래? 뭐? 뭐 먹을래?
약간 과일류 먹고 싶어.
빨리 골라.
망고 먹을래? 스트로베리 먹을래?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먹을래?
스트로베리, 밀크 스트로베리 아니면 그래.
그냥 스트로베리.
그러면
카드나 현금을 먼저 넣어.
이거를 카드를 넣고 2번. 아, 읽는 중입니다. 처리 중입니다.
배출 중. 열어봐, 열어봐. 가보자. 일로와.
오! 진공 포장돼 있어.
오, 그래.
잘라봐, 색깔. 진공 포장.
진공 포장 센스.
아, 오, 이거 만들 수 있게 돼 있네.
이열 컵받침 센스.
엉성한 받침.
오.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다.
스트로베리가 코코코.
진짜 스트로베리맛. 아이스팩토리는 장난치지 않아요, 음식을 가지고. 진짜 딸기 주스 맛. 어제
얘 왜 이래? 맛있어 보여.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아이스크림 드세요.
맛있어?
아이스크림 딸기 있는데 먹어봐. すごい.
뭘 먹어봤어? 오씨.
새우꼬치랑 와플판다랑 낙원테산도를 먹어봤어요.
새우꼬치는 어땠어?
세 개 중에 새우꼬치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새우 맛도 많이 났는데, 네, 그 칠리가 난 좀 더 맛있었다.
가격이 얼마였지?
6,000원. 뭐지? 버터랑
6,000원에 새우가 몇 마리야?
6마리, 7마리 있었던 것 같아.
맛있었어.
맛있었어. 근데
나는 점심으로 우육면을 먹었는데,
그거 먹었어?
보면은
그 아롱사태로 먹었어?
아롱사태로 먹었지. 근데 카메라로 이걸로 찍어가지고 화질이 별로긴 한데, 그래서 마라, 우육, 아롱사태 마라랑 그리고 인절미 꿔바로우를 먹었어. 동영상.
매운 정도는 어땠어?
생각보다 막 맵진 않았고, 이거는 내 옆에 분이 드신 거예요. 이렇게.
마스버거?
이렇게 먹었지. 엄청 많이 기다렸어. 오픈하자마자, 점심시간이 오픈하자마자인 거야.
응.
그래서 가서 먹었는데 오픈하자마자였는데도 한 2, 30분 기다린 것 같아.
직장인들에게 아주 먹을 수 있는 핫타임이었겠구나.
맞아. 딱 점심시간이었어. 이렇게 리뷰는 안녕! 너는 지금 그게 제일 맛있지?
가성비짱 아이스팩토리 사랑합니다. 광고 주세요. <laughs>
쫑.